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훌라. 휴전선에 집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훌라. 살인독재 김씨왕조 훌라훌라.
대변인직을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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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향군인회는 안보단체의 법무를 잊지 말라!
잊지 말라!
잊지 말라!
잊지 말라!
잊지 말라!
잊지 말라!
재향군인회는 국군의 명예를 지켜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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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향군인회는 안보단체로 거듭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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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재향군인회를 격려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서방질을 하면 이젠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잘라버려라!
거기다 가압류를 할 거야, 가압류.
잘라버려!
저기 이게.